어, 이어플러그 괜히 꼈나?
아니야, 끼는 게 평상시에 끼는 게 좋아. 너무 작게 들려서?
네, 평소보다.
핸드폰 그 음량 그거 뭐냐 버튼 플러스 눌러가지고 더 키워.
다 올렸는데 별 차이 없네.
어쩔 수 없지 그러면. 아니 근데 귀 청력 보호는 해야 돼.
아침 여기 오는데 아, 바람 소리가.
응. 가자. 오케이, 오늘도 무사히 안전하게 잘 갔다 오자고. 내가 목소리 크게 내면 되잖아.
어, 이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보고. 어제 비 맞고 출발 안 한 게 오히려 더 나은 걸 수도 있어. 어제 그 한계령, 미시령, 양양 그쪽은 비 하루 종일 왔다는데.
네, 그 낮잠 잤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날씨 너무 좋던데.
근데 어쩔 수 없었지. <laughs> 빗방울이 얇은 것도 아니고 굵은 거였잖아. 아, 그거 받고 누가 와.
깜짝 놀랐어요.
<laughs> 아, 해 금방 뜨네 진짜. 여름이면 여름이구나.
아, 네, 새벽 투어 쉽지 않네요. <laughs>
일어나기도 쉽지 않고 전날 밤에 잠이 와야지 그나마 괜찮은데 잠도 안 오고. 이것도 부지런해야지. 일찍 일어나서 일찍 가는 것도 진짜 부지런해야 돼. 그래도 네가 못 일어난다는 거는 너나 나나 아직은 젊다는 거지. 어허. <laughs> 나이가 있으면은 잠이 없다는데 우리들은 나이들이 있어도 잠도 많고. <laughs> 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이원태입니다. 어, 이제 드디어 본격 여름이 오기 전에 이제 마지막으로 시원한 날씨의 그런 주말이 아닌가 싶습니다. 원래는 어제 출발을 해서, 어, 속초 가서 물회를 먹으려고 했는데 출발할 때부터 조금 느낌이 쌓였습니다. 바닥이 다 젖어 있었고, 아, 이거 괜찮을까 싶다가도 뭐 비 소식은 없었거든요. 그래갖고 새벽에 뭐 잠깐 이제 기상청 몰래 비가 왔구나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출발해서 이제 윤주임을 만나고 출발하려는 그 순간에 비가 미친 듯이 오는 거예요. 진짜 소나기긴 했는데, 그래갖고 이제 윤주임과 서로 얘기를 했죠. 이제 근데 이제 순식간에 홀딱 이제 안장이 다 젖을 정도로 홀딱 젖어서, 야, 이건 아닌 것 같다. 가다가 이거 감기 들리고 노면 젖어가지고 장거리 가야 되는데 좀 아니지 않냐. 그래서 이제 하루 연기해서, 어, 그 다음날 이렇게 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목적지는, 어, 속초에 물회를 먹으러 갑니다. 보통 코스가 이제 느지막하게 출발을 하면은 양만장 안 들리고 여기가 어땠네 그 주유소에 이제 휴게소 그쪽에 들려서 이제 안내해주는 식으로 하는데, 오늘은, 어, 시간을 빨리 이제 출발해서 그런지 양만장을 거쳐서 이제 경유하는 코스로 이렇게 안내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솔직히 양만장 가는 길이, 어, 수도권 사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단속도 좀 많이 있고 하다못해 그 운전자들, 자동차 운전자들이 또 이제 신고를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잘 이제 안 가려고 합니다. 솔직히 양만장에 뭐 바이크 구경하러 가는 것도 딱히 <laughs> 그런 목적도 없고, 일단 윤주임은 양만장을 한 번도 안 가봐서 뭐 기념 삼아 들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싶어서 어, 양만장 경유를 하고요. 현재 고민 중인 거는 이제, 어, 속초 갈 때 대부분, 어, 라이더분들이 그렇겠지만은 이제 미시령으로 넘어갈 거냐 한계령으로 넘어갈 거냐 이제 그 고민을 하는데, 일단 저희는, 어, 미시령으로 넘어가서 한계령으로 이제 복귀하려고 합니다. 어제 지도를 보고 씨씨티비 보니까 한계령 정상은 계속 안개더라고요. 온도도 이제 십 도까지 내려가고, 어, 그래서 그것 쪽으로 넘어가서 홀딱 젖을 바에는 올 때 <laughs> 젖고 오면서 말리자 이제 그런 생각으로 이제 그, 그렇게 코스 루-, 투어 루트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요즘 친구들하고 바이크 타는 게 거의 없죠. 어지간해서는 윤짐하고 단둘이 타는데, 어, 여러 가지 사정은 있지만, 어, 다들 건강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지난편에도 현우가 목소리가 노인네 목소리가 돼서 나타나고 몸이 지금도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어서 오늘 투어를 같이 함께 못했거든요. 다들 건강 잘 챙기세요. 진짜 건강 많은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위험한 오토바이 타면서 무슨 건강이냐 하는데 건강해야지 그나마 위험한 것도 탄다고 생각을 하니까요. 다들, 어, 건강 관리 잘 하시고, 어, 영상 올라올 때쯤이면은 또 평일일 텐데, 어, 열심히 파이팅 하셔서 즐거운 주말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보시죠. 양만장은 처음이지?
예, 그쪽으로는 위로는 올라가 본 적이 없어요.
음, 양만장 가는 길이 정말, 어, 괜찮아. 처음 가보면은, 어, 이쁘네, 이제 할 정도로 괜찮은데, 문제는 거기는 서울 깍쟁이 분들이, 아이, 서울 깍쟁이라고 하지 말자. <laughs> 일단은 거기 운전자들이 좀 뭐랄까 질투심이 강해서, 오토바이는 지정차로자가 있잖아. 그 지정차로 안 지킨다고 신고 넣고, 간헐적으로 이제 매번 봄이나 가을쯤에는 단속이 나와서 이제 불법 트링한 거 있나 없나, 너나 나나 우리 애들이나 뭐 불법 트링된 거 하나도 없으니까 크게 문제는 안 되는데, 가면은 이제 그런 거 한번 걸리면 이제 짜증이 나지. 오토바이만 붙잡고서는 이제 그렇게 하는 거 보면. 그래서 이제 나 같은 경우도 그쪽으로 잘 안 가고, 아, 수도권 사람들 얼마나 짜증날까 진짜. <laughs>
네, 그런데도 많이들 가는 거 보면 뭐가 좋아도 좋은가 봐요.
일단 코스 루트가 이제 거기를 지나가야지 이제 강원도를 간다든지, 어, 아니면 그냥 양만장만 찍고 와야지 이제 그런 사람도 많고. 현재 온도 십사 도, 옆에 차 지나가고, 어이구, 진짜 괜찮게 달릴 수 있는 건 오늘이 마지막이 아닐까 싶다 진짜로. 더워서 못할 것 같은데.
장마 오기 전후라
아, 진짜 장마철에는 비 안 온다고 해서 끌고 나가도, 밤에 끌고 나가도 습도가 높으면은 어우, 찝찝 찝찝, 덥다 더워, 습식 사우나가 따로 없네. <laughs> 그러니까 춥네. 서늘한 게 아니라 이신 춥다 야. 씨, 괜찮니?
추워요. <laughs> 이 시간에 나온 게 처음이니까 온도를 모르니까 그 더운 거보단 추운 게 나아서.
음, 그치. 해 조금만 올라오면은 바로 온도 올라오니까.
용인 한 십 년 만에 오네.
십 년 전에 뭘로 왔는데. 가자.
군대요.
<laughs> 아, 용인이 군대였어?
네.
<laughs>
전역하고서 용인 쪽 쳐다도 안 볼 거야 이랬는데.
쳐다도 안 보기엔 조금 애매한 데 있네. 에버랜드라든지 뭐 여러 가지가 있어서. 야, 나는, 나는 진짜 군대 거기 이십 년이 되지않도록 거기는 한 번도 안 갔네. 경, 경기도 양주.
야,
이십이, 어, 이십육 사단 불무리 부대. 일명 피고름 부대지. 그 마크가 빨간색과 노란색이 있는데, 피와 고름, 그리고 하얀색은 붕대와 브레이크. 진짜 거긴 난 이십 년 동안 한 번도 안 갔다. 그래도 간혹 한 번 중간에 궁금해서 요즘은 로드뷰 잘 돼 있으니까 부대 뒤쪽에 산이 하나 있었어. 이제 아, 천보산. 어, 기억나. 씨, 아직도 기억나. 이십 년이 지났는데 기억나.
와우. 저 하나도 기억 안 나는데.
천보산이라고 이제 산이 하나 있었는데 거기 유격 코스도 있고 그 산을 넘어서 이제 막 훈련 가고 막 그랬던 그 기억이 나서 오랜만에 천보산 잘 있나 이제 했는데 어느샌가 터널이 뚫려 있고 <laughs>
어, 시간이 많이 지났어.
비포장, 음, 비포장 오프로드 거기 장갑차 올라가다 미끄러지고 막 눈 와 눈 와도 미끄러지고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진짜 거기는 나 한 번도 안 갔다. 와, 혼자 타게 되면은 음, 넓지.
양주 좀 크지 않아요?
어, 넓고 발, 발전이 안 돼 있고.
아, 시골 느낌이고.
음. 아, 아, 난, 아, 그래, 군대에서 그렇게까지 나쁜 놈은 없었던 것 같아. 어쨌든. 근데 이제 문제는 내가 군번이 너무 많이 꼬여서 내가 병장을 달았을 때 쉬어야 되는데 이제 병장이니까. 근데 문제는 내 위에 열네 명이 있었어. 병장 다니까. 개새끼들. <laughs> 어씨, 왜 이렇게 떼거지로 몰려와가지고.
<laughs>
밑에 상대적으로 또 밑에 애들이 없으니까 그 상병선임 상황판 못 잡는 거 이제 보통은 상병 말이면 다 뛰지. 근데 이제 밑에 애들이 없으니까 내가 병장 이 개월, 삼 개월까지 잡고 애들이 어떻게 밑에 애들한테 부담을 너무 많이 주니까 그렇게 해서 제대하고 가자. 아, 군대 얘기하니까 참 그렇다. 안 그래도 근데 진짜 유튜브 하면서 군대 후임이 한 명이 글 달았었거든. 댓글 달았거든. 원태형 부러워 이제 막 그런 식으로. 그 이후로 연락이 없네. 뭐 잘 살고 있겠지. <laughs> 아, 근데 진짜 군대, 요즘 군대 뉴스 그걸로 요즘 참 시끄러운데.
일단 좋은 얘기는 없으니까.
그치. 좋은 얘기가 나올 게 뭐가 있겠어. 늘 군, 군대는 안 좋았지.
근데 너무하는 거 아니냐. 아, 변하는 게 없어. 매번 끌고 갈 때는 우리 아들처럼 대하겠습니다 하고선 뭔 일 터지면은 느그 아들 어? 알아서 하슈. 아, 개새끼들이야 하여튼.
저를 국회로 보내주십시오.
<laughs> 다 그 밥에 그 나물이고, 아, 그 밥에 그 나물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아, 좀 그래. 인터넷상으로 나도 사십 대지만은 그놈의 그 영포티와 이제 어? <laughs> 수인남, 아, 진짜 그게 개 같은 것 같아 아무리 생각해도. 그리고 뭐 우리나라 남자들 정서들이 안 뭉치는 것도 있잖아. 또 모래알처럼 이제 막 아니 뭐 뭉치려고 해보자 하면은 비꼬기나 하고, 물론 이제 그런 것들 성격이 삐뚤어진 그런 것보다는 먹고 살기 바쁘니까 내 한 몸도 주체를 못하니까, 그런데 이제 사회적 정치적인 문제에 신경을 못 쓰는 게 더 많지. 여유가 있으면 뭐 그런 거 신경 못 쓰겠나. 가서 나가서 데모도 하고 시위도 하고, 참 여러 가지로 이 나라는 누차 너한테 얘기했지만 이 나라는 희망이 없고 미래가 없고 비전이 없어. <laughs> 어, 진짜 멀지 않았어. 물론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이걸로 태클은 댓글, <laughs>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어, 무조건 그럴 거다가 아니라, 어, 나라가 망할 거면 전 우리나라 주식 안 샀습니다. 물론 저는 그렇게까지는 생각 안 해서 주식 샀다가 지금 한 사 년 물려 있는데, 어, 씨, 그렇습니다. 네. 아, 참 시스템이 그래. 우리나라는 아까 군대 얘기, 딱 군대에서도 그렇고, 이래서 뭐 애국심이 생기겠냐 이거지. 진짜 전쟁 나면 난 우리나라 진짜 망한다고 생각을 하는 게, 그런 꼬라지를 보여주고, 남자들이 솔직히 시위를 안 하고 분노를 안 하고 이제 그렇게 해서 뭐, 아, 그냥 흐지부지 하나 보다 하는데, 문제는 그 깊은 속 심연, 다들 마음속에 그 깊은 이면을 들여다보면 이 똑같은, 아, 욕, 욕을 해도 될까? 아니, 뭐, <laughs> 씨. 우리 어머니도 보고 있는데.
띠.
그래, 띠가 있지. 이 개 같은 나라에서 내가 애국을 할 필요가 있을까? 내가 왜 희생을 해야 되지? 나라에서 챙겨주지도 않는 걸? 이런 마인드를 갖게 해주잖아.
지금 만약에 옛날처럼 의병 모집하면 안 갈 것 같은데.
누가 희생을 해, 지금. 전시도 아니고 평시에서도 그렇게 하는데, 아니, 분명히, 아, 이걸 얘기하자니 또 이제 남녀 갈등까지 얘기가 또 되는데, 아니, 근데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지. 남자가 범죄 저지르면 뭐만 하면 뭐, 씨, 신상 털기 뭐 그런 얘기는 일도 없다가 여자가 범죄자다 그러면 뭐 신상 털었네 마네. 아니, 범죄자의 신상이 어딨어. 똑같이 해야지. 그거를 끝까지 이제 남녀 논리로 하고 여자라는 이유로, 아니, 군대에서 수많은 사건 사고는 긴급적으로 막 진짜 구속수사하면서 사람 죽인 거는 휴가를 보내줘? 아이씨, 개새끼들이 진짜. 아까 얘기했지만 스윗, 스윗남이라고 하잖아. 스윗한남. 그 씹새끼들이 진짜 문제야. 아무리 생각해도. 이 개새끼들은 여자면 그냥 눈이 돌아가나 봐. 눈깔이 아주 돌아가서, 아, 미친 새끼들 진짜. 욕을 안 하려고 싶어도 안 할 수가 없어. 하는 짓거리 보면은.
나는 솔직히 진짜 우리나라, 아, 불편하신 분들 계실 것 같은데, 불편하신 분들은 어, 제가 영상에 표기해 둘 테니까 그냥 그쪽으로 바로 넘어가시면 되고. 아, 나는 진짜 일단 판사부터 그 씹새끼 판사들이 일단 진짜 <laughs> 새끼들이야. 아, 나는 진짜 일단 판사들한테 성별 이제 한 그 열 명, 열 명이면 열 명, 백 명이면 백 명 싸가리 다 모아놓고서는 똑같은 범죄를 남자 여자 성별만 바뀌어서 일단 그거 테스트 한번 해봐야 된다 생각을 해. 남자니까는 징역 오 년, 근데 여자니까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 그딴 식으로 하는 새끼들 먼저 일단 법이 지 멋대로 지 맘 가는 대로 지 꼴리는 대로. 아유 씨, 이게 나라냐 진짜. 아니 남녀라서 성별이 차이가 있다고, 아니 범죄자 새끼 성별 차이가 어딨어. 쓰레기면 다 같이 똑같은 쓰레기지 진짜. 그거를 여자라는 이유로.
판결, 판결에도 막 전례 같은 거 없으면 만들면 되지.
어 그래.
어, 전에 이랬으니까 무조건 이래야 돼. 이러고.
음. 판사 이 새끼들이 양아치 사건은 그거 있잖아. 판사 새끼가 이제 보이스피싱 당하니까, 보이스피싱 원래 범죄 저지르고 잡히면은 징역형이 별로 그렇게 안 떨어졌는데 판사가 존나 세게 때려가지고 자기가 당했다고. 그래갖고 오히려 검사, 검사, 검사 측에서 아 이건 너무 세다 해갖고 항소를 하고.
아,
아, 그 새끼들이 그 새끼들이야. 내가 봤을 때 판사가 우리나라 근본 그거를 개같이 만들었다 생각을 해 나는 일단은. 그래놓고선 거들먹, 거들먹거리고 아 내가 판사입니다. 이 새끼들은 씨야 진짜. <laughs> 아 이거는 진짜 에이아이 맡겨야 돼. 성별 구분 없이 어 이 새끼가 사람을 팼네? 어 피해자한테 용서를 받지 못했네? 피해자는 탄원서를 냈네? 어 그럼 징역. 어 이런 식으로 가야지. 아니면 뭐 반대로 탄원서도 냈고 합의도 했고 반성을 하고 있고 피해자도 용서해달라고 하고, 아 그래 집행유예, 이런 식으로 가야지. 아니 피해자들은 용서를 하는데 왜 지들이 용서를 해주냐고 이 말이야 내 말은 진짜. 판사 새끼들은 피해자들은 엄벌해달라고 하는데, 아 이것만 해도 그 새끼들은 사회성 없어. 아 진짜. 물론 대다수 판사들 전부가 그렇다는 건 아니고 대다수가 그렇다는 겁니다. 물론 정의로운 소수의 어, 판사분들도 계시긴 하겠죠. 정말 소수. 어.
그,
한 명 중에 한 명. 나머지 구백구십구 명은 내가 봤을 때는 전부 다 개새끼 씨발놈들입니다. <laughs> 진짜로.
다 자기 배부르기나 바빴지.
아니 배부르지도 않지. 솔직히 판사들이 그거 판사 해갖고 배부를 게 뭐가 있어. 그냥 지들은 그 영화 삼백에 나오는 그 개마냥 나는 관대하다. 어? <laughs> 나는 무조건 관대하다. 범죄자들아 탄원서를 나한테 내다오. 그럼 내가 보고 마음이 흔들려서 관대해줄게. 아 이것도 아니고. 아우 진짜 씨. 어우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이제 존나 열받아 그런 게. 뭐하는 씨새끼들인지 모르겠어 진짜. 그 판사 새끼들은. 아니 이러니까 대부분 젊은 애들이 남녀 갈등이 극으로 치닫지. 여자들은 뭐만 하면 맨날 피해본다 피해본다 여염이다 여염이다. 근데 남자들이 얘기를 안 해서 그렇지. 솔직히 대다수가 그거에 대해 불만이 있고 한데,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애국심이 생기냐 이거지. 애국심이 생기겠냐 이거지. 안 생기지. 나 같아도 안 생겨.
아, 뭐 피해자의 증언이 아, 진실입니다네 뭐네. 아, 진짜 뭐 진짜 무죄 추정의 법칙은 어디 가고, 진짜 양심도 없는 야, 미친 새끼들이고. 야, 여자는 범죄 아니고 사, 살인 안 하냐? 아, 사람 대 사람으로 봐야지 그걸 성별로 보고 있어. 늘 피해자 가해자 그렇게 나눠서 갈등만 하는 건데, 갈등만 만들어서. 아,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만 할게요. 뭐 더 얘기해봐야 여러분들도 스트레스 받고 저도 스트레스 받고 우리 윤주임은 더 스트레스 받고, 여기서 정리하겠습니다.
어,
<laughs> 저를 국회로 보내주십시오. <laughs> 아니야, 국회 보내 가면 안 돼. 스트레스 받아서 나 못 살아. <laughs> 진짜. 드디어 경기도 광주. 나 웨딩 사진 찍으러 온대. <laughs>
어, 추억이.
음,
<laughs> 생각했던 경기도 이미지가 아닌데. 차가 너무 없는데.
음, 아직은 이쪽은 없지. 이제 한강이 보이기 시작하면 이제 그때부터 아, 개 같다 <laughs> 이제 막 그러면서. <laughs> 오백 미터 앞에서 저 간판대로 양평, 팔당.
네.
음, 다섯 시 방향으로 빠지는 거, 여기 처음엔 다섯 시 방향으로 빠지는 건 줄 알고 착각 많이 하거든? 조심해, <laughs> 잘 가야 한다. 여기 여기 어, 요 분홍 라인 차 조심. 열로 빠져가지고 <laughs> 유턴하고. <laughs> 처음 오면 되게 헷갈려.
아, 저기 근데 경사가 장난 아니네.
음. 어, 내려갔으면 이제 돌이킬 수가 없는 거지. 예전에 왔을 때 이거 녹색 라인, 분홍 라인도 없었으니까 이제 딱 대충 내비 한번 보고 어 빠져야지 하고 <laughs> 옆에 붙었다가 일로 갔다가 <laughs> 저 앞에서 이제 유턴해서 오고 이제 그랬던 적이 있지. 두 번 그랬어. 한 번도 아니야. 씨. <laughs> 그때 예전에 현우랑 왔을 때, 그때는 늦게 출발했지. 늦게 출발해갖고 한참 막힐 시간에 갔을 때 이제 그때 현우가 되게 힘들었지. 브이스트롬 타고 있을 때였는데 가다서다 가다서다 너무 많이 하니까 이제 여기는 진짜 일찍 와야 돼. 늦게 어중간하게 막 진짜 여덟, 아홉 시쯤부터 막히기 시작하니까.
아, 서울, 서울 경기에서 라이딩하는 사람들 대단.
그래, 존경해, 존경해줘야 돼. 리스펙이야 그거 진짜. 서울 수도권에 사는 사람들은. 아, 카메라가 이제 후면 카메라인지 아닌지 뚫어지게 봐야 되니까 피곤 노곤하구만.
맞아. 가까이 가지 않으면 글씨가 안 보이니까.
일단 교차로에서 후면은 무조건 여기 있잖아. 보통 일반적인 카메라는 이쪽에 달려있고, 그걸로 일단 일 차 판단해야 되고, 나머지는 가까이 가서 봐야지. <laughs> 보는 수밖에 없지.
<laughs>
아, 자전거조 이벤트 오랜만에 보는구만. <laughs> 여기 자전거 타도 많이도 오니까. 참, 천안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한 시간 십 분? 야, 차, 없, 차 없는 게 만세긴 하네. 평상시에는 차 너무 많이 막혀서 두 시간 정도 걸리고 그랬는데.